이제는 하늘길 철길 열었으니까 산업동맹을 해보자. 한 10년 됐죠. 달빛동맹을 우리가 맺은 지가. 지난 10년 동안 달빛동맹을 맺기는 했습니다만은 주로 보면 행사 위주, 이벤트 위주로만 진행이 돼 왔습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광주 시민들이나 대구 시민들이 이게 느낌이 안 와요. 실질적으로 우리한테 뭔가 달라진 게 뭐 있느냐 느낌이 안 와서 지난번에 민선 8기 출범하고 난 뒤에 우리 강기정 시장하고 국회에서는 되게 싸웠어요. 사이 아주 안 좋았어요. 강기정 시장은 민주당 투사였잖아요. 그런데 지방자치단체장이 되고 난 뒤부터 강 시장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단체장이 되면 좀 달라집니다. 정치적인 이해덕실을 떠나서 내가 담당하고 있는 관할 구역 내의 시민들이 실질적으로 무엇에 도움을 줄 것인가, 그걸 먼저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제일 처음 시작한 게 광주 군공항 이전도 광주에 한 30년 숙제죠. 대구 군공항 이전도 한 30년 숙제예요. 그래서 대구 군공항 이전 특별법을 만드는 그 시점에 내 강기정 시장님한테 광주도 빨리 법안을 만들어라. 법안 비슷할 거다. 별로 어렵지도 않다. 그래서 광주시와 대구시가 합작을 해서 30년 숙원을 이제 풀었습니다. 지금 물론 광주는 군공항 이전하는 거는 어렵지가 않을 거예요. 물론 무안하고 협력하는 관계 그것만 남아있는데 대구는 군공항을 이전하려면 새로 지어줘야 됩니다. 이미 그거는 공항이 있고. 그래서 광주의 군공항이 이전이 돼야지 광주시 발전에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우선 그걸 강 시장하고 협의해서 넘겼고, 그럼 두 번째 우리가 지리산에 작년에 만났죠. 하늘길을 열어서니까 그 다음에 철길을 열자. 강 시장님이 그래 제안을 해가지고 합의를 해가지고 이제 달빛철도법을 만들었어요. 만들었는데 이게 하는 과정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게 30년 동안 철길을 왜 못 만들었겠어요? 그게 잘 안 되기 때문에 못 만드는 겁니다. 거기 만들어 본들 그게 무슨 경제성이 있느냐? 그 논리 하나 가지고 30년 동안 안 되던 거를 이번엔 광주시장님은 민주당 설득하고, 그리고 저는 우리 당을 설득하고 이렇게 해서 통과를 시켰고, 또 통과시키고 난 뒤에 신속하게 진행하기 위해서 국토부하고 적극적으로 협력을 하고, 또 국토부에서 모든 문제를 긍정적으로, 통과되기 전에는 아주 부정적으로 봤는데 통과되고 난 뒤에는 적극적으로 도와주고 예타면제 절차도 빨리 하고 조속한 시일 내에 2030년도 이전에 개통을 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럼 세 번째 우리 강 시장님하고 합의를 본 게, 이제는 하늘길 철길 열었으니까 산업동맹을 해보자. 광주와 대구가 각각 발전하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요즘 전부 수도권으로 몰려드는 이 시점에 광주의 역량만으로 광주시가 발전할 수 있느냐, 대구시 역량만으로 대구시가 발전할 수 있느냐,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산업동맹을 맺어가지고 달빛철도, TK 신공항 이걸 매개로 해가지고 달빛철도 주변에 거대 경제권을, 남부 경제권을 한번 만들어 보자. 그렇게 해서 추진하고 있는 게 지금 산업동맹인데, 아마 이것도 금년에 추진이 되면 이번 총선 지나고 나면 합의해서 특별법을 또 만들어야 돼. 이게 행정부의 힘으로만 하면 정부가 바뀌면 이게 진행이 안 됩니다. 특별법으로 만들어 버려야지 어느 정부가 들어오더라도 발을 뺄 수 없게 만들어 놔야 돼요. 그래서 3차 특별법을 우리가 의논해서 다시 한번 구상을 할 겁니다. 대구, 광주가 이렇게 손을 잡고 동맹을 맺고 동방성장을 하고자 하는 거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폐쇄성이 강한 도시가 대구하고 광주입니다. 누구라도 부인할 수 없어요. 대구도 이게 폐쇄성이 굉장히 강한 도시예요. 광주도 그렇습니다. 나는 광주에 1년 4개월 살아봤어요. 91년 3월부터 92년 7월까지 북구 우산동 현대아파트에서 내가 살아봤어요. 그 광주 지금 검사할 때죠. 살아보면서 광주가 어떤 곳이다, 광주 사람이 어떤 사람들이다, 그때 내 온몸으로 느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양도시가 폐쇄성만 갖추어서는 발전하기 어렵다. 부산이 여러분 왜 한반도의 제2의 도시가 됐겠습니까? 부산은 항구도시입니다. 항구도시이다 보니까 전국에서 다 몰려들어요. 호남에도 오고 영남에도 오고 충청도수도 오고, 부산을 통해서 세계로 가는 길목을 항구로 열어버리니까 수출 주도형 나라가 되면서 가장 발전한 데가 부산입니다. 모든 수출은 부산으로 다 나가는 거야. 그러니까 인재들이 몰려드는 거예요. 충청도 사람도 오고 전라도 사람도 오고 서울 사람도 오고, 그러니까 부산이 날로 커질 수밖에 없고, 폐쇄성을 극복하니까. 그래서 내가 강 시장님한테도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대구와 광주도 똑같이 폐쇄성을 극복해야 된다. 도시의 폐쇄성을 극복해야지 도시가 세계로 나가는 발전의 계기를 마련해 줄 수 있다. 그래서 대구와 광주가 서로 소통하고 뭉치고 그리고 마음을 합한다면 국민통합이라는 게 바로 그겁니다. 지금 뭐 정치권에서 국민통합 외치면서 맨날 선거할 때마다 뭐 대통령 선거할 때도 외치긴 외치지만은 그 대구와 광주가 통합이 되면 국민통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다시 산업동맹을 맺고 대구와 광주가 거대 남부 경제권의 중심이 되는 도시가 되려면 힘을 합쳐야 돼요. 그래서 오늘 산업동맹에 어떻게 보면 지난번에도 우리가 그 언급을 했습니다만 본격적으로 출발점이 되는 이 모임을 새롭게 대신 우리 위원님들하고 출발하게 된 것을 상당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원래 강기정 시장은 나는 저 싸울 줄 알았지 일할 줄 몰랐는데 저 일을 언제 하겠냐 그 생각을 했는데, 그런데 자치단체장 되고 난 뒤는 이 180도 달라져 가지고 광주가 그 재선한 그 시장님이 한 사람뿐일 거예요. 내가 보니까 계속 삼선까지 할 수 있지 않겠나. 참 기쁘게 생각하는 게, 내가 지난번에 달빛철도 할 때 광주 가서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정치적으로는 참으로 먼 동네인데 내 개인적으로는 내 젊은 시절에 광주 시민으로 1년 4개월 살면서 광주의 아픔과 한과 그리고 정서를 온몸으로 느꼈던 사람이다. 그래서 내 강 시장과 손잡고 1차 하늘길, 2차 철길, 3차는 산업동맹. 이게 달빛동맹의 최종점 마지막 길입니다. 그냥 동맹하는 게 아니고 광주와 대구가 남부권의 중심으로 다시 일어서는 그런 계기를 한번 만들어 보자. 그게 오늘 첫 출발이니까 여러분들 잘 부탁합니다. 강기정 시장 모시고 잘하겠습니다.